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은 아덴은 바울의 전도 계획에 들어있지 않았으며 거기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여기 아덴은 고대 아티카 지방의 수도였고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다고 하고요. <clears throat> 바울이 방문하기 사, 오 세기 전에 아덴은 예술, 철학, 문화의 의학적 전성기를 누렸지만 로마에 정복된 후 즉 비씨 백사십육 년으로 정치적 중요성이 없어지고 상업은 고린도, 학문은 알렉산드리아에게 자리를 넘겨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와 더불어 삼 대 도시였다고 하죠. 아덴이라는 곳은 훌륭한 대학이 있었다고 하고 우상이 가득한 것이라고 했는데 헬라의 고도, 어, 저, 고도적인 학문과 찬란한 문화와는 달리 그들의 정신적인 면은 너무나 유치하고 어리석었다고 합니다. 아덴에서 파르데논은 숭배하기 위해 세운 수많은 신전들과 조각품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아덴 광장에 세워진 공중 우상들은 삼백여 개, 기타 신성만 해도 삼만여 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교도의 신들의 신전이나 우상은 다소 출신인 바울에게는 결국 낯선 것이 아니었지만 어떤 형태의 우상 숭배도 허용하지 않았던 철저한 종교적 분위기 가운데 자란 유대인 바울의 마음에는 분노를 일으킬 만한 것이었습니다. 여기 몹시 화가 났다가 나오는데 날카롭게 하다 자극하다인데 우상은 바울의 영혼을 자극하여 분노를 촉발하였는데 이 모든 것은 소크라테스와 같이 훌륭한 철학자들과 예술가들까지도 인간 정신을 올바르게 정화시키지 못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칠백만 개 이상의 조상신을 섬기는 일본의 현실과 비슷하죠. 십칠 절에는 회당과 광장이 나옵니다. 바울은 아덴에서 두 가지 전도 활동을 했는데 첫째로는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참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방인들인데 이방인으로 유대교에 개종한 경건한 사람들에게 아마도 성경을 인용하면서 전도했을 것인데 그는 예루살렘의 가말리엘 문화에서 엄격한 율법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들과 개종자들에게 효과적인 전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광장에 나가서가 나옵니다. 광장에 나가서 그곳에서 우연히 만나는 사람들과는 아마 철학적으로 토론, 즉 논쟁을 했을 것인데 여기 광장은 거리의 중심에 있는 넓은 장소입니다. 그 주변에는 관공서, 재판소, 상점, 시장 등의 많은 사람들이 공무나 상거래 또는 토론을 벌였던 것으로 기록됐는데 바울은 이미 아덴과 알렉산드리아에서 견줄 만한 다소의 명문대학에서 수학하여 폭넓은 학문을 설립하였으므로 모든 지식면에 있어서 결코 아덴 사람들에게 뒤떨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팔 절에는 에피큐로스 학파가 나옵니다. 사모스의 에피큐로스가 창시한 학파로서 아테네의 정원에서 가르쳤으므로 정원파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으며 인생의 목적을 자기 행복에 두었고 쾌락의 지고의 선으로 간주하였다고 합니다. 바울 당시에는 더욱 감각적인 사상 체계가 되어 대표적인 향락주의, 유물주의로 변질되었다고 하는데, 여기 스토아 학파와 아, 키프로스, 즉 구브로의 제논 이 창시한 학파라고 하는데, 아골라 서쪽에 있는 장식 회랑에서 가르쳤으므로 스토아 학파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학파는 모든 만물을 신으로 보는 범신론의 입장을 취하고 있었으며 일체의 사물의 신의 뜻에 따라 그 운명이 정해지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들은 독신한 신앙을 가지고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상가들이었지만 바울 당시에는 거만하였고 때로는 극단적인 금욕주의에 흘렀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아카데미 학파, 소유학파, 회의학파 등의 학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 떠버리는 어, 추집하다의 합성어로 본래 의미는 나라를 줍던 사람, 새처럼 건수를 잡아채는 소매치기라는 뜻이었다고 하는데, 이 말은 시장에서 건달처럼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쓰레기 같은 지식을 자기 것인 것처럼 자랑하는 것을 빗대어서 조롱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여기 낯선 산들이 있는데 이상한 새로운 귀신들의 뜻이고요. 헬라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신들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의 독극물을 사형을 결정한 것은 그가 새로운 신들을 전하는 잘못을 범했다고 시민들이 고발했기 때문인데요. 여기 신들은 복음서에서는 귀신 들린이 오십이 번 나옵니다. 칠십 인역에서는 이방 신들, 고린도 헬라어에서 신적인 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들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을 한 이방신으로 생각했고 부활을 그의 배우자인 여신으로 잘못 이해했던 것처럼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십구 절에는 아레오바고입니다. 아레스의 언덕이라는 뜻이며 아레스, 즉 천둥과 전쟁의 신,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인데 아들 하리로티오스를 죽였기 때문에 여기서 심판을 받았다는 옛 고세에서 비롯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아레오바고의 법정이나 회의가 열리던 장소였고 한때는 이 회의를 통해 헬라가 도시국가를 통치했다고 합니다. 바울 당시에는 종교와 교육, 도서적인 문제에 대해 신문하는 일들이 행해졌는데 그들이 바울을 붙들고 간 것이 재판하거나 신분을 심사하기 위해서였는지 아니면 단지 조용히 대화를 하기 위해서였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법적인 재판이 아니라 공적인 집회를 위한 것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는 무슨 뜻인지 알고 싶소가 나오는데, 아덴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대한 강한 호기심과 학문에 대한 강한 지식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성향은 헬라 문화를 꽃피우게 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지 새로운 가르침과 이상한 것에 어, 과 새 지식을 얻으려는 것에만 관심을 끌렸을 뿐 자신의 제약된 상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구원을 얻으려는 마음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보다 더 새로운 것이 나오는데, 어, 비교급이며 문자적으로 무엇인가 새로운 것인데 새로운 새 것보다 더 신선한 것, 가장 최근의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바울 당시 아덴의 현실에 있는 그대로 묘사해주고 있는데, 유명한 웅변가 디모스테네스는 우리 아덴 사람들은 무엇인가 광장에 좀 더 새로운 것이 이야기되고 있는가 하여 물어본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새 것을 갈망하는 아덴 사람들은 끓는 냄비처럼 새 것에 곧 싫증을 느끼고 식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절에는 바울이 말했다가 나오는데, 바울의 연설의 어조가 법정상의 변호를 거리가 멀고 또한 재판 진행에 관한 암시는 없는 것을 보면 아레오바고의 집회는 비공식적이었던 것 같고, 바울은 이상한 호기심을 가진 청중들 앞에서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초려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매우 종교적인 사람들입니다인데, 이 미성이 강하다, 너무 미신적이다 보다는 대단히 종교적이다가 더 나은 해석이라고 하는데, 물론 두 가지 뜻이 다 있지만 바울이 청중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모욕을 줄 목적으로 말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아덴 사람들은 칭찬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 사실상 바울은 우상을 보고 화가 났지만 최대한 어, 그 감정을 가라앉히고 그들이 우상에 대해 신앙심을 깊다는 정도의 뜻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신에게가 나오는데, 여기서 단수형은 복수형 신들일 것이고, 에피메니데스 비씨 육 세가 아덴시를 질병에서 구해내었을 때 많은 신들을 모시면서 혹시 빠진 신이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감사하는 마음의 표시로 알려지지 않은 신에게를 서서 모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세기의 지리학자 파우사니아스는 아덴으로 가는 길에 이름을 잊고 알지 못하는 신들의 제단이 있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헬라인들의 막연한 신관을 접촉점으로 삼아 성경을 계시하고 있는 창조, 구속, 부활의 심판을 제시하고 있는데, 바울의 설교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울의 설교에서 첫 번째로는 올바른 신관, 즉 만물의 선을, 기원을 정립하고 있는 것인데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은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다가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범신론적인 어, 스토아 학파들과는 전혀 현저히 다른 인격적인 창조주이신 것인데, 헬라인들은 인간의 사상, 상상에 따라 제멋대로 자신의 신들을 만들어내고 건물이나 조각에 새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분이 아니며 사람이 만든 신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받거나 살지 않으시며 사람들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 않으신다고 이십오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인들은 신에게도 거주할 집과 먹을 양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신전을 짓고 제물을 바쳤는데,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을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한 것은 한 사람 즉 아담으로부터 인류의 모든 민족을 만드시어 온 땅 위에 살게 하시고 그들이 살아갈 일정한 연대와 거주할 경계를 미리 정해주셨다라고 어, 에피큐로스 학파는 만사가 우연에 의해 좌우된다고 보았으며, 헬라인들은 자신들이 가장 우수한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즉 만물의 본질을 밝히고 있는데, 바울은 만물의 본질과 의미에 대해서 말하면서 하나님과 인간 관계를 언급하였습니다. 첫째로는 인간은 인격적인 지고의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고 이십칠 절에 말했죠. 원래 하나님께서는 만물과 인간을 지으실 때 저마다의 위치와 존재를 부여해 주셨는데, 특히 인간은 생명을 받은 존재로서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를 나누며 그분의 섬기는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사람이 경영하는 모든 것의 근저에는 하나님의 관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초월성과 유일성, 절대성을 알 수 있다고 로마서 일 장과 이 장에는 말하고 있죠. 또한 하나님의 실체는 사람이 만든 우상이나 그 제단에 예배함으로써 파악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옆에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혹 더듬어 찾아보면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헬라인이 가진 지혜를 찾을 수는 없고 반드시 하나님의 신적 계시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이십팔 절에는 말하고 있는데, 인간은 하나님 안에 살고 움직이는 존재라고 하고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 곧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신적인 존재 하나님을 사람의 기술이나 금이나 은, 돌에 새긴 형상과 같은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에 인간은 존재한다는 그레데미 에피메니데스에서 인용한 것이고, 뒤에 하나님의 자녀는 스토아 철학자 아라투스와 아소르의 클레안데스의 시에서 인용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바울은 유일신 하나님을 논증하려는 과정에서 참고자료로 헬라 시민들의 말을 인용한 것인 인간 이생이나 이교적인 사상의 성과를 부분적으로 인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느 정도 통찰한 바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요 피조물이므로 하나님을 인간과 같은 영역이나 차원에서 취급하거나 피조물을 우상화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그대로 내버려 두셨지만 이제는 회개하라고 선언한다는 것인데, 이미 우상을 예배하고 무지한 세계는 끝났고 어둠 가운데서 손을 더듬어 하나님을 찾아나 헤매는 날들도 지나갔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복음을 통해 참빛 계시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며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유일신 하나님께 회개할 것이 요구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미 사람들은 이 복음을 들었으므로 핑계할 수 없으며 다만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심판, 즉 만물의 종말이 있으므로 회개해야 한다는 것인데, 우상 숭배라는 사악한 죄를 계속 저지르는 한 그들은 이제 정죄를 당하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결코 에피큐로스파와 같이 죽음에 집약되는 것도 아니고 스토아파와 같이 신에게 수렴되는 되고 마는 것도 아니다. 심판하는 날은 확실히 오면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 하나님의 우주적인 의의 심판이 있게 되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분명해졌죠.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모든 인류에게 심판의 날이 있으리라는 보증이요 사람에게는 증거이다인데, 여기에서 진정한 한 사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 세상 심판받을 것과 장차 올 일정한 날이 있을 것을 알리기 위함이었는데, 결론적으로 바울은 우상숭배의 헛됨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으며 구속주요 재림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믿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는 죽은 사람들이 비웃었지만이 나옵니다. 바울의 설교가 끝나자 대부분의 아덴인들은 싸늘한 반응을 보였고 특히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듣자 비웃었습니다. 헬라인은 불멸을 믿었지만 육체의 부활은 부인했으며 유대인들은 부활보다는 불멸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두 가지를 다 믿고 확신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도 다시 듣고 싶소라고 말했지만 자리를 뜨기 위한 핑계에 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삼십사 절에는 디오누시오가 나오는데 소수 결신자 중 디오누시오는 아레오바 열두인 재판장들 중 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는 그가 최초의 아덴 교회 감독, 그 후 고린도 교회 감독이 되었다고 도시미아 황제 때 에이디 구십오 년에 순교했다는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다마리는 낮에 광장에 있었고 아레오바고까지 온 것을 보면 교육받은 고급 창기일 것이라는 견해가 있지만 교양 있는 외국인 여성이나 경건한 이방인일 수도 있으며 아덴 교회에 잘 알려진 여자였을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바울이 다른 지역에서보다 아덴에서 많은 결신자들을 얻지 못하는 것은 첫째로는 우상이 많은 것을 보고 즉흥적으로 전도한 것이고, 두 번째는 지나치게 철학적인 강연을 하였고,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언급했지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인데, 아마도 바울은 이 사실에 충격을 받아 고린도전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언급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십칠 장은 끝이 납니다.